사진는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 강유미가 김어준의 블랙하우스 흑터뷰 레전드를 언급했다. 2일 오후 방송된 SBS 김어준의 블랙하우스에서는 흑터뷰 레전드 편을 살펴봤다. 강유미는 먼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다스는 누구 겁니까? 라고 외쳤을 당시를 회상했다. 강유미는 방송 이후 실제로 그만두려 했다. 고 말했고, 김어준은 사실 초창기에 고민이 된다고 나에게도 문자를 보냈다. 고 말했다. 이어 강유미는 강원랜드 몇 명 꽂으셨어요? 라고 권성동 의원에게 물었을 때를 떠올렸다. 이에 대해 강유미는 권성동 의원의 비서관 눈빛이 떠오른다. 권 의원 눈에서 굉장히 많은 생각이 스쳐가는 것이 보이더라 라며 이후로 국회에서 항의를 받았다. 이상한 옷 입고 다니지 말라더라 고 언급했다. 터뷰 레전드 마지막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게 던진 사법부 블랙리스트에 관한 질문. 강유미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자택을 찾았던 때를 회상하며 위압감이 있었다. 굉장히 점잖은 말투고 태도였는데 불구하고 한마디도 못했다. 고 털어놨다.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